안녕하십니까. 대회에 참가하신 내빈 및 선수 여러분, 본 대회 개회식을 맡은 달성군 협회 사무장 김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제18회 비슬산 창고 초청 족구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식이 진행된 동안 동호인 여러분께서는 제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본 대회를 빛내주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참가하신 족구 동호인 여러분은 한 분 한 분 소개될 때마다 아낌없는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본 대회를 주최하시며 달성체육 발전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애쓰시는 김성재 달성군 체육회장님 소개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박정환 달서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달성군 체육회 스포츠공정위원회 배실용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달성군 체육회 엄면체육회장님 소개하겠습니다. 하빈면 체육회 김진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달성군 체육회 종목단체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테니스협회 김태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대구시 족구협회 임원 및 구군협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대구시 족구 발전을 불철주야 힘쓰시는 강영국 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진복 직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재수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정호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경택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사진 이정길 실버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경석 심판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진건 대외협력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전상철 대외관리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육요한 시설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구군협회장입니다. 서구협회 족구협회 김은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한민국 족구협회 청소년 이사를 겸임하고 계신 달서구 족구협회장 이옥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동구협회 이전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수성구 족구협회 백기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북구 족구협회 서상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달성군 족구협회 임원과 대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동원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최명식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류지욱 자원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고운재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주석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송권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명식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권오혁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달성군 족구협회 대의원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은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이장철 하빈클럽 회장님, 잠시 일어나 계십시오. 일괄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윤혜원 비슬클럽 회장님, 이경희 비아크클럽 회장님, 서상욱 서재클럽 회장님, 김채환 대구경찰청 회장님, 이상 달성클럽 5개 클럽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예, 차렷 경례. 예, 지금 한 분 소개가 안 되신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달성군 족구협회 이필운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끝으로 달성군 족구협회 제18회 비슬산 참꽃배 초청족구대회를 주관하는 신기식 달성군 족구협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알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모든 분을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널리 헤아려 주시기 바라며 다시 한번 귀한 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태극기는 단상의 우측 전광판에 있습니다. 내빈분과 선수 여러분들께서는 전광판에 태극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달성군 족구협회 정성공 부회장님의 개선언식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개회 선언문. 족구 동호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제18회 비슬산 참꽃배 초청 족구대회를 개최 선언합니다.
다음은 본대회를 주최하신 김성재 달성군 체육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달성을 방문해 주신 우리 족구 동호인 여러분 환영합니다. 조금 전에 한 2시간 전만 해도 날씨가 비가 조금 왔는데 아마 우리 여러분들을 환영하기 위해서 날씨가 개해지고 또 운동하기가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동호인 여러분, 여러분들이 틈틈이 갈고 닦으신 기량을 아낌없이 발휘하셔서 이 대회를 통해서 또 동호인 여러분들의 화합과 단합된 한바당 축제의 시간이 되시기를 빕니다. 그리고 바쁘신 가운데 자리 함께해 주신 강영국 대구시 축구협회장님, 임원님, 구군 족구협회장님, 그리고 내빈 여러분 참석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대회를 준비해 주신 신기식 달성군 족구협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동호인 여러분, 대회를 마치시고 또 우리 지역에 관광 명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들려주셔가지고 달성의 길을 듬뿍 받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출전하신 동호인 여러분께서 모두 안전과 건승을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신기식 달성군 족구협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달성군 족구협회 회장 신기식입니다. 족구 동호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달성군 비슬산 참꽃대회 향토 문화를 널리 알리고자 했던 족구대회가 올해 들어 18회를 맞이하였습니다. 이번 족구대회는 여러분들이 갈고 닦은 성적을 널리 알리면서 안전하고 부상 없이 안전하게 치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가시는 길 달성군 체육회에 죄송합니다. 참꽃배 축제에 오주신 전국 대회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가시는 길 그 비슬산 참꽃배를 널리 알리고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회를 참가하기 위해서 멀리 해주신 초청팀 족구 동인들 여러분 멀리서 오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감사 말씀드리고 안전을 최선의 우선으로 하면서 멋진 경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강영국 대구시 족구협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대구광역시 족구협회 회장 강영구입니다. 예, 먼저 제18회 비슬산 참꽃배 초청 족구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비슬산 참꽃배 족구대회는 대구에서도 규모가 큰 대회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멋진 대회를 개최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신 김성재 체육회장님과 관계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 대회를 준비하신 신기식 달성군 족구협회 회장님과 관계자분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대회를 참가하기 위해서 또 멀리 광주 빛골팀과 부산, 대전 등 대구를 찾아주신 분들에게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런 성대하고 멋진 대회를 통해 우리 족구가 단합과 화합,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참가하신 동호인분들 좋은 성적 거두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전에 조금 전에 그 달성군 족구협회 대의원들 좀 소개를 한번 빠뜨렸습니다. 좋은 사람들 정기병 회장님 일어나 주십시오. 예, 정기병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바쁜 국정 업무로 인해 참석은 못하셨지만 본 행사를 축하하기 위해서 이 지역 국회의원이신 추경호 국회의원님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축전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 달성군 국회의원 추경호입니다. 비슬산의 정기와 창꽃의 아름다움이 어우러진 이곳에서 제18회 비슬산 참꽃배 초청족구대회가 성대하게 개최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이번 대회를 위해 열정적으로 준비해 주신 달성군 체육회 김성재 회장님과 달성군 족구협회 신기식 회장님을 비롯 족구 사랑으로 먼 길을 달려와 주신 전국의 족구 동호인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비슬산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펼쳐지는 이번 대회는 참가 선수 여러분에게 더욱 특별한 경험과 즐거움이 선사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시고 정정당당한 승부와 함께 뜨거운 우정과 화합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며, 또한 이번 대회가 족구 발전에 기여하고 우리 지역사회에 활력을 불어넣는 뜻깊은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제18회 비슬산 참꽃배 초청 족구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드리며 오늘 참가하신 모든 선수 여러분의 건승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4월 20일 국회의원 추경호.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바쁜 군정 업무로 인해 참석하지 못하셨습니다. 본 행사를 축하하기 위해 최재훈 달성군수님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축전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달성군수 최재훈입니다. 제18회 비슬산 참꽃배 초청 족구대회 개회식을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찾아뵙고 인사드림이 마땅하오나 부득이 축전으로 대신함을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달성을 찾아주신 각 지역의 선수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따사로운 봄날씨가 만연한 오늘 대회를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경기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선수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족구 동호인들의 화합과 함께 챙기시는 뜻깊은 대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대회가 끝나면 달성의 명산, 비슬산도 한번 둘러보시며 힐링의 시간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달성을 찾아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대회 준비에 수고해주신 신기식 달성군 족구협회장을 비롯한 참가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이 빛나는 달성, 달성군수 최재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외에도 축사를 해주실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시간 관계상 다 하지 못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선수 및 심판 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수 대표 문상현 선수와 심판 대표 김주생 심판은 앞으로 나오셔서 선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선서는 김성재 달성군 체육회장님과 신기식 달성군 족구협회장님과 함께 받으시겠습니다. 네, 선수 대표 선서 해주십시오.
선서! 제18회 비슬산 참꽃배 초청 족구대회에 참가한 선수 일동은 본 대회 경기 규칙을 준수하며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5년 4월 20일 선수대표 문상현.
네, 다음은 심판 대표 선서 해주시면 됩니다.
선서! 제18회 비슬산 참꽃배 초청족구대회에 참가한 심판 일동은 본대회 경기규칙을 준수하며 공정하게 심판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5년 4월 20일 심판대표 김주생.
네, 자리해 주십시오. 자, 다음은 개회식의 마지막 순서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소개하지 않은 한 분이 계십니다. 비슬산 참꽃배 초청족구대회는 지금으로부터 20년 전 2005년 제1회 대회를 시작으로 2025년 오늘 제18회를 맞이하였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드릴 분은 20년 전 이 본 대회를 만드신 분입니다. 2005년 당시 대한민국 족구협회 전국 부회장 3분 중 한 분이셨고 2005년 달성군 족구협회 초대 회장으로서 무려 13년간 협회의 발전을 이끌어주신 현 달성군 족구협회 김정원 고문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항상 언제나 달성군 족구가 발전되기를 <laughs> 바라는 마음 잘 압니다. 달성군 족구 모든 족구인들을 대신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전국 각지와 관내에서 와주신 선수단을 위해 격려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김정원입니다. 예, 먼저 앞전에 산불로 인해서 운명을 달리하신 분들께 경의를 표하면서 또한 아직까지 집에 돌아가지도 못한 이재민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위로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18회 비슬산 참꽃배 전국 족구대회를 이 자리에서 성황리에 열 수 있게끔 만들어주신 달성군 체육회 김성재 회장님을 비롯해 많은 임원님께 먼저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방금 사회자가 소개한 대로 정확히 2000년, 2005년 4월 30일과 5월 1일 이틀에 관해서 전국 비슬산 참꽃배 족구대회가 1회 대회가 시작으로 해서 오늘까지 만 20년, 그렇게 오늘이 21회가 돼야 되는데 그동안에 전 세계적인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3회가 빠져먹는 바람에 지금 19회가 진행됐습니다. 그동안에 물심양면으로 족구 발전을 위해서 힘써주신 우리 족구 동원 여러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도 오늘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축구의 장이 열린 이상 이 자리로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최선의 힘을 발휘하여 자기가 목표한 대로 꼭 영예를 성취하시고 또한 각 이웃 동료들 간의 우정도 나누면서 좋은 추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 번 더 이 자리를 또 힘껏 해준 우리 신기식 달성군 족구 회장님을 비롯하여 사무장 임원 여러분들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좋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참석하신 내빈의 수식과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내빈께서는 시구에 사인을 하시고 지정된 선 앞으로 서주기 바라며 심판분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단의 안전을 위해서 일렬로 쭉 선수단을 막아서 서주십시오.